안녕하세요. 오늘 십자천경 오라클 카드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자천경 오라클 카드는요, 틴 케이스로 구성이 되어 있고, 내부를 열어보시면 이렇게 첫 번째 신의 카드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기도문 카드가 있게 되고요. 다음으로 이 옥추 15부라고 하는 15종류의 카드가 있게 됩니다. 이 15종류의 카드와 함께 오행일부 카드, 목, 화, 토, 금, 수 해서 오행일부 카드가 있고, 마지막으로 이 12지일부 카드가 있게 됩니다. 이렇게 이 기도문과 신의 카드를 제외하고 나머지 3개의 세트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것을 통해서 이 점사를 보는 십자천경에서 이야기하는 내부의 신장의 가피를 받아 어떤 영적인 직관을 얻고, 그리고 그거를 기반으로 사건에 대한 길흉성패를 예측을 하는 그러한 십자천경 오라클 카드입니다. 틴 케이스는 중앙에 얹어놓고요. 그 다음에 아까 보셨던 신의 카드를 이곳에 놓습니다. 나머지 십자천경 카드는 중앙에 거꾸로 놓게 되고요. 그리고 이 아래쪽에 이렇게 기도문 카드를 얹어 놓습니다. 자신이 무엇인가 궁금한 사안들이 있고 고민이 되는 사안들이 있었을 때 가장 먼저 하는 것은 이 십자천경에서 이야기하는 주존이 되는 가장 높은 신격이라고 불리우는 이 십자천경을 통해서 여러 가지 영적인 직관을 내려주시는 그 메인 해당되는 신이라고 불리우는 구청원 내성 보아천존께 먼저 기도를 하는 것으로 시작을 합니다.
기도를 함으로 인해서 이 자리가 평상시에 우리가 경험하는 자리가 아니라 이곳에 구청원 내성보화천존이 자리를 하며 우리에게 앞으로 나아갈 바를 알려주시는 신성한 장소로 잠시 만드는 것입니다. 실외 어느 곳에서건요, 카페가 됐건 어느 곳에서건 내가 뭔가 이 카드를 이렇게만 배치할 수 있는 굉장히 좀 한 뼘, 두 뼘 정도로도 충분하거든요. 그러한 공간만 있다면 언제든지 이러한 기도를 올리고 이 카드를 통해서 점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카드를 통해 점을 볼 때에는 기도문을 염송을 하는데, 기도문 자체는 여기에 나와 있는 그 기도 문장을 그대로 읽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자 뭐뭐뭐라고 하는 부분들은 이때 자신의 이름을 이곳에 넣으시면 됩니다. 한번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도문을 외우시기 전에 가볍게 숨을 가다듬고 몸과 마음을 바로하고 몸가짐을 정비를 합니다. 그런 후에 이 카드를 바라보고 이 카드의 존재감을 느낀 후 단정한 마음으로 기도문을 염송합니다. 경청 구청원 내성보아 천존 제자 현심 초심 강구강사 대도직행차상 비천중천하니 삼령신군이라 삼령신께서는 사사강화하소서. 두신하여 신유통하니 천이라 천은 천에 천하니 사수사수대하소서. 이렇게 기도문을 염송한 후에 카드를 들고 셔플을 합니다. 마음 이끄는 대로 충분히 섞으시면 됩니다. 카드 사이즈는 대략 이제 남성 손 사이즈 기준으로 이렇게 되는데요. 이것을 만일 신용카드 사이즈로 보면은 이러한 구조가 됩니다. 대략 이러한 사이즈 정도가 됩니다. 딱 신용카드 사이즈와 거의 일치하죠. 그래서 이렇게 신용카드 사이즈 형태로 이루어진 그 카드를 이렇게 셔플을 하시면 되는데, 남성분들에게도 셔플하는데 별 무리가 없고요. 장소나 그런 데에서도, 그리고 여성분들 그 손 사이즈에도 굉장히 이제 적합한 그런 사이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렇게 질문을 하고 셔플을 한 후에 이제 점사를 봅니다.
십자천경 카드를 통해서, 이 십자천경 오라클 카드를 통해서 사람들이 이것을 구매하시는 분들이 충분히 만족할 것인가, 그렇게 계속 셔플을 하면서 감흥이 올 때까지 가볍게 셔플합니다. 그 다음에 이곳에 일반 타로 카드를 셔플 하듯이 가볍게 늘어놔 주시면 되는데요. 편한 대로 그냥 감흥이 오는 대로 가볍게 해주시고 몇 장을 뽑습니다. 일단 5장을 뽑겠습니다. 5장 뽑은 거를 기반으로 상단, 단 이렇게 배치를 하면 이게 이제 십자천경 스프레드가 됩니다. 가장 위쪽에는 우리가 주체를 이야기를 하고요. 객체, 그리고 이곳은 원인이자 처음 시작 부분, 그리고 여기를 결과물 자체로 이야기를 합니다. 그 다음 이것을 과정으로 보기도 하지만 전체적으로는 이곳이 이제 그 첫 원인, 어떤 방식으로 해서 이것이 진행이 됐는가, 첫 시작 부분, 그리고 이것이 그것에 대한 결과물로 보는데 이곳을 변체문이라고 해서 중앙 자체에서 여러 가지 변화를 주는 요소로 봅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질문과 유관해서 연계해가지고 또 다른 질문이 필요할 경우에는 그것에 대해서는 이 중앙의 카드를 한 장 더 놓는 걸로 해석을 하게 됩니다. 이 주변 환경은 그대로 고정이 되는 것이고요. 이것만 이제 더 추가되는 것이죠. 그러면은 위에 신일부가 나오고 자일부, 소구령 삼정부, 수일부, 사일부, 이렇게 나왔습니다. 상당히 긍정적인 카드에 해당되는데요. 왜냐하면 이 매뉴얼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목화토금수 수일부에 해당되는 부분들은 실제 사건이 발현되느냐 그 여부입니다. 근데 카드를 보시면은 수일부가 나오고 그리고 이제 지지부가 반드시 같이 나와주는 것이 좋은데 이 수일부와 동일한 오행을 가지고 있는 이 신일부, 자일부가 같이 나왔고 그것이 이제 그 일의 시작점에 해당이 되고요. 이 신일부는 오행 중 금인데 금이 수를 도와주게 됩니다.
주체라고 했으니까 이 십자천경을 사용하시는 분들에 해당이 되겠죠. 그분들이 직접 이 결과물 자체로 이제 무엇인가 적극적으로 행위를 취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힘을 얻게 돼요. 일단 카드 자체가 이렇게 천간카드, 지지카드, 그리고 옥추 15부 그렇게 세 가지 카드가 다 나오게 되면은 사건이 원만하게 이루어지는 걸 의미하는데, 특히나 이 소구령 상점부 같은 경우에는 어떤 영적인 부분들, 우리가 직관을 활용하는 어떤 점사나 이 타로 카드나 오라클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공부하는 데 있어서 반드시 필요한 내용들이고요. 그게 마침 이 십자천경 카드를 잘 활용하느냐라는 질문에서 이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상당히 유의미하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그것이 결말 부분에서 나왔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사람들이 이것을 통해서 여러 가지 직관력을 충분히 활용할 수가 있고, 그리고 다양한 그 쓰임, 그런 부분들을 활용, 다양한 쓰임에 이것들을 적용을 하면서 활용을 하면서 충분히 만족할 수 있다라는 부분들을 도출해낼 수 있습니다. 만족할 수 있다라는 부분들은요, 일단 주체와 이 최종 변체문이자 이제 최종 결과물, 이게 결과물이라고 했지만 이것이 이제 전체를 다 다루는 내용이라고 했었죠. 그게 이제 수일부를 중심으로 나머지 이 신자 두 가지 이 수를 도와주는 그러한 기운이 여기에 몰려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객체에 해당되는 부분들은 이 사건 외부 대상을 이야기를 하는데요. 대상도 이게 이제 사일부라고 그래가지고 사일부는 사일부 자체가 나오게 되면은 이 금일부와 서로 상극 형태를 이루게 되는데, 그것을 제어할 수 있는 게 수일부입니다. 즉 금생수, 수생, 그러니까 수국화 해가지고 이 화가 금을 쳐주는 것을 이 수일부 전체를 통제하는 그러한 수일부가 견제를 해줘서 방어를 해주게 됩니다. 그러면은 여러 내담자들로부터 오게 되는 또는 여러 사람들로부터 오게 되는 이 카드를 사용할 때 그런 어떤 공격이라든지 아니면 부정적인 부분들이라든지 나를 좀 곤란하게 하는 부분들, 또는 이 내담자들에게 뭔가 이 힘든 상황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을 충분히 그 부분들이 나를 괴롭히는 것들을 충분히 통제를 해줄 수 있고 치유를 해줄 수 있는 그러한 구조라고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이제 뭐 명리나 막 그런 데서는 상관경관이라고도 하는데, 이 상관이라는 요소, 즉 여기를 주체로 보게 되면은 금생수를 하기 때문에 이 식상이라는 요소로 보게 되고, 이것은 이제 이 주체를 극하는 것이기 때문에 관성이라는 요소로 보게 되는데요. 얘가 얘를 도와줌으로 인해서, 즉 이 결과물 카드가 이 관, 얘를 때리는, 이 화가 금을 때리는 거를 옆에서 이제 그 최종 결과물에서 치유를 해줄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러한 충분한 힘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여러 이제 난관이라던가 곤란한 부분들, 그리고 힘겨운 여러 질문들, 거기에서의 충분히 자기가 타개책을 찾아 나아갈 수 있는 그런 구조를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최종적으로 긍정적으로 이것을 해석한 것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여기에 추가적인 질문 같은 것들을 내담자들의 반응은 어떨까요? 해가지고 딱 해서 한 장을 추가로 봤을 때에는 이것이 이제 기본 구조가 됩니다. 이 십자천경 카드를 썼을 때 내담자들의 반응은 어떨까요? 라고 해서 이것을 봤을 때 네, 학도의 선부가 나오겠네요. 학도의 선부는 새로운 길을 찾아간다, 처음 시작하는 모습, 그런 것들을 의미하기 때문에 내담자들이 그 이전에 이 십자천경 카드를 통해 가지고 이 <clears throat> 어떠한, 그러니까 십자천경 오라클 카드를 통한 상담에서 그 상담 이전에는 길을 찾지 못하다가 이때서 이 십자천경 카드 상담 이후에 새로운 길을 찾고 새로운 발걸음을 시작할 수 있게 된다는 걸로 해석을 하게 됩니다. 그러한 이미지, 그러한 외형, 그런 부분들이 이제 보여지는 걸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 상담에 대한, 이거를 통한 상담에 대한 나의 만족도, 이런 식으로도 볼 수 있겠죠. 나의 만족도라는 거를 볼 때에도 이 위에 겸해서 보는 것입니다. 문경멸죄부가 나왔는데요. 문경멸죄부는 이 여기에서의 경이라는 거는 십자천경을 이야기하고요. 이 십자천경에 대한 것을 내가 들음으로 인해서 문경이거든요. 이 경을 듣는다. 그래서 이제 죄가 멸한다. 즉 자신의 어떤 죄의식이나 아니면은 그 미안한 마음이라든지 아니면 불편함, 그 모든 것들이 전부 정화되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이 전체적인 상황 자체가 이제 긍정적으로 파생이 되면서 사람들의 내면에 있는 어떠한 그 부정적인 사안들을 다 녹여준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나도 그것에 대해서 사람들을 상담을 하면서 나조차도 치유가 되는, 용서받고 치유가 되는 그러한 경험들을 하기 쉽다라는 걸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보통 이 십자천경 카드의 가장 핵심적인 부분들, 이러한 어떤 조언 카드라는 부분들도 있거든요. 그것도 이제 그 중앙에 놓게 됩니다. 자, 조언 카드를 마지막으로 놓을 텐데 어떤 조언 카드가 되느냐, 이 십자천경 카드를 잘 활용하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할 것인가 해서 놨는데 구사쉬기 산남 보영 해부라고 나왔습니다. 이것은 어떤 무형의, 원래는 이제 출산이라든지 그런 것들에 관련된 무사히 출산을 하고 이제 <clears throat> 순산을 통해 가지고 여러 가지 이제 어려움 같은 것들이 다 해소되는 그런 카드에 해당이 되는데, 다르게 표현하면은 우리가 무형의 컨텐츠, 이러한 어떤 십자천경 오라클이라던가 그런 것들도 매뉴얼이나 이러한 제가 지금 제작하고 있는 영상이나 그런 것들도 전부 다 컨텐츠에 해당이 되거든요. 그런 것들을 제작하는 것들을 의미합니다. 그런 것들을 많이 해가지고 사람들에게 많이 알리라라는 그 뜻에 해당이 됩니다. 그것이 이제 조언 카드에 해당이 되는 것이고요. 대략적으로 이제 이런 방식으로 십자천경 카드 점사를 보게 됩니다.
그럼 많은 성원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